연속 입질하네. 오! 크다 크다!
안녕하십니까, 줄입니다. 오늘은 저 홍성호에 왔습니다. 홍성호 상류권이 결빙이 돼 가지고 지금 많은 조사님들이 주말을 맞이해서 홍성호를 찾았습니다. 요 중간 부분에 수심한 2m권에 지금 문희님은 대편성을 했고, 저기 풍랑님도 함께하고 하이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많이 흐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오후까지 한번 문희님하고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화이팅, 문희님.
자, 지금부터 분주합니다. 한 마리 잡겠다고 또 저희 홍성호로 왔습니다. 이 홍성호 본류가 얼었기 때문에 어제 오려고 했는데 어제 저거 약간 더 상류로 가서 봤더니 너무 얼음이 약해서 다 덜 얼었나 보다 해서 딴 데로 갔는데 이쪽 사람 많은 곳에 왔더니 얼음이 짱짱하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줄리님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수심 한 2m권 되고요. 아직까지는 뭐 붕어 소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얼른 지렁이 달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차 키 좀 달라고 여보. 잠깐만, 어딨어? 응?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고패 좀 해봐.
어?
자기 자포자기한 사람 같아. <laughs> 의욕 상실. 와, 해놨다.
이게 다 메다 50 이런 데서 고기가 나와야지. 툭 치면 퐁 튀어나오니까.
아까 <laughs>
어제는 툭 치면 이랬거든. 예, 그래야지 뭐 좀 낚시하는 재미가 있지. 툭 치면 퐁 나와지.
오, 난다.
이야, 저거 백조기.
아까 조구 한 마리 나왔.
<laughs> 하여튼 엉덩이를 가만히 못 냅둬. 딱 자기 엉덩이 뛰자마자 입질하잖아.
내가 확인해.
자, 얼음집.
아주 이동 방법이 좋으십니다.
촬영을 하시는구나.
네?
촬영하셨어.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어쩜 낚싯대를.
이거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해. 지금 미치겠어요.
야, 이거 왜 이래?
미치겠어요.
응? 저 아래보다 못하네.
망했어요, 망했어.
아이고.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게. 어젠 저기 앉으신 분,
예.
네.
우리 아시는 분 아주머니가 오셔가지고, 거기서 한 30수 했어요.
네.
어제는 다 잘 나왔대잖아.
가에 바짝 붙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찌가 밑에까지 닿는데도 나오더라고.
어디 이동하시는 거예요?
예, 난 저 아래서 빵 치고 지금 올라가.
<laughs> 세 번째 자리 옮겼습니다. 수심이 지금 메다 60에서 80에서 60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가해로. 화이팅 해봅니다. 여기서. 에이, 빠졌다. 오, 잡았다. 에이, 빠졌다. 에이. 에이. 처음 입질 받았는데. 연속 입질하네. 오! 크다, 크다. 연속 입질하네. 오! 크다, 크다. 여보! 아유. 응? 저기 가 있어. 와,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연속으로 입질 왔어. 첫수했습니다. 9치가 될까, 8치? 야, 여긴 갸름하네, 고기가. 아, 오랜만에 입질 받아가지고 지금 오후인데, 오후가 다 돼가는데 처음 입질 받아서 한 마리 했습니다.
아휴, 깊은 데로 갔다가 다시 얕은 데로 왔어. 아휴, 미친 게이다 이거. 아휴, 힘들어.
아따, 한 마리 나왔다. 아따, 두 마리 나왔다.
야, 졸리님 그렇게 자리를 옮겨 다니더니 결국 쌍거리로 해내셨네. 저 해맑은 웃음. 잘 왔지?
잘 왔어요.
그래도 찌 움직이는 데 있어야 돼.
그러게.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 딴 건 안 움직여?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끼딱끼딱도 아니야. 네, 축하드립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오늘 점심은 컵라면입니다. <laughs> 고기도 못 잡는데 간단하게 그냥 얼음판에서 먹기 좋게 컵라면으로 끼니 때우고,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자, 추울 때는 따끈따끈한 컵라면이 최고죠. 잡았다. 오. 아휴, 어렵게 잡았다, 어렵게. 이야, 진짜 어렵게 잡았습니다. <laughs> 자리를 몇 번 옮겨서 한 번씩 잡는데, 미치겠습니다. 지금 다른 데 막 잘 나오는데 저희는 가는 데마다 지금 못 잡아가지고, 아휴, 수심층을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조금 깊은 쪽에 왔는데, 그래도 바로 입질해주네요.
오후 시간이 되니까 뭐 입질을 할 줄 알고 기다려 봤는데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내일 또 약속이 대물 약속이 돼 있어서 오늘은 보잘것없는 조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홍성호에서는 이 본류탕에서는 망했습니다. 저희가 작년인가? 한참 대박 났을 때, 재작년인가 보다. 대박 났을 때도 꼭 엄한 데 파가지고 못 잡았는데 오늘 요번에도 또 그런 짝이 났네요. 잘 나오는 데는 40마리도 잡았다고 하시는데, 아, 참 어렵습니다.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오늘 여기서 또 이동을 하려면 3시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일찍 철수를 합니다. 또 내일 또 다른 물가에서 이런 큰데 말고 이번엔 또 둔봉으로 가기로 했어요. 예쁜 붕어 보여드리려고 둔봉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너무 재미없었어요.
얼음이 얼은 홍성호 상류권에서 정말 빈약한 조과입니다. 아이고, 그래도 요거 8치짜리가 하나 있어서 뭐 그리면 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정도 하고 철수합니다. 자, 가라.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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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아휴, 다 보냈습니다. 아유, 홍성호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나오는 데선 잘 나오는데 오늘 흐린 날씨 탓인지 영 상황이 별로입니다. 내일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